안녕하십니까, 석정입니다.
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네, 지금 현재 저는 어, 광안리 해수욕장 쪽으로 해서 퇴근하고 있습니다. 매우 아름답죠. 노을이 지금 쫙 졌습니다요. 저는 집이 광안리 쪽이라서 이제 광안리 해변 도로를 많이 이용하는데, 왜냐하면 그 위쪽 도로가 있긴 한데 일단은 신호등도 많고 신호도 너무 많아가지고 막혀요. 사실 그쪽이 더 빠르긴 한데 이 해변 도로 가는 게 두, 이제 좀 더 둘러서 가는 길이거든요. 근데 이제 이쪽으로 가면 신호가 좀 적고 이제 특정 시간대, 원래 여기도 광안리 해변도로도 엄청 막히는 데인데 특정 시간대는 네, 그렇게 많이 막히지 않습니다. 희한하게 여기는 저도 제가 많이 와보니까 이 퇴근 시간, 그러니까 여섯 시 반 넘어가면 막히는데 여섯 시 전으로 나오면 그렇게 많이 안 막히더라고요. 네, 그래서 제가 주로 다니는 출퇴근 길입니다. 네, 앞에 음, 이제 광안리 해수욕장 내려오면 바로 제일 그 해변이 잘 보이는 켄트 호텔이 보이네요. 스타벅스가 있고 콩나물 해장국집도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저기 여기도 좀 괜찮은 맛집? 그러니까 맛, 뭐 맛집까지는 아닌데 그냥 괜찮은 뭐 음식점이라고 하면 저는 개인적으로 피자를 좀 좋아하거든요. 근데 저기 올리브영 이 층에 있는 매드독스라는 피자, 시카고 피자 전문점인데 저기 좀 괜찮더라고요.
주정차 단속 지역입니다.
그러니까 가격, 가격은 그렇게 싸지는 않았던 것 같은데 그냥 뭐, 뭐, 예. 가격 대비해서 뭐 이렇게 맛도 나쁘지 않고, 네. 한 번은 갈만한 곳인 것 같아요. 네, 멈춰야 되겠습니다. 네, 여기도 지금 이 시간대 여기는 좀 많이 막히는 것 같네요. 아까 저기까지는 괜찮았었는데 여기는 지금 엄청 막힙니다. 네, 빵빵대고 난리 났습니다 지금. 이게 바로 한국의 교통문화 현실이죠. 네, 지금 한쪽에서는 이제, 어, 사람들이 광안리 해수욕장을 그래서 이제 사진 찍는다고 저기 포토부스를 좀 예쁘게 만들어 놨거든요. 그래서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있네요. 아마 이제 대부분 이제 타지에서 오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. 부산 분들은 많이 없으실 거고. 목소리가 갈라지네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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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어찌됐든 뭐, 예. 그렇습니다. 네, 노을이 지는 광안리 해수욕장 참 아름답네요. 저 앞으로 새치기 하는 심나 팔칠구칠 이제 하, 진짜 이렇게 운전하면 안 됩니다.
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아, 아쿠아팰리스 호텔을 지나서 네, 수영구 생활문화센터를 지나고 있습니다. 여기는 뭐 호텔 호메로스도 있고요. 근데 여기 광안리 해변도로를 좀 조심해야 되는 게, 여기가 이제 이렇게 그 도로 폭이 좁다 보니까 그러니까 그 그냥 이제 신호등이 없는 횡단보도가 엄청 많거든요. 그래서 절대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일단은 그 규정 속도가 삼십인데 하여튼 삼십오 그 이상으로 달리면, 달리다 보면 특히 이제 야간에 여기가 이제 뭐 좀 이제 음식점이나 술집이 많아서 그래도 밝긴 한데, 이게 갑자기 좀 어두운 옷을 입-, 입은 관광객들, 그러니까 갑자기 사람 튀어나오면서 깜짝 놀란 적이 한두 번 아니거든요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네, 그래서 여기는 절대 빨리 달리면 안 됩니다. 여기 지금 우측으로 보이시는 이런 건물들을 보면 지금 다 이제 새로 이제 오피스텔이 다 올라가고, 올라가고 있거든요. 이거는 이게 이-, 제가 알기로 이천십칠 년인가 그때 여기가
약 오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
음, 알겠어. 이천십칠 년인가 그때 여기가 뭐 이렇게 묶여 있었대요. 뭐 그러니까 그 이제 실제 거주를 할 수 있는 이런 오피스텔이나 뭐 이런 건물을 못 짓게 묶여 있다가 하여튼 그때 이천십칠 년인가 이천십육 년 말인가 그때 풀려가지고 지금 이렇게 다 올라가는 거예요. 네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여기 또 이제 좀 운전하기 힘든 게 이렇게 앞, 앞에 보시면 알겠지만 택시도 많이 서고 해서 좀 위험한 요소가 몇 가지 있습니다. 근데 다행히 어쨌든 뭐 여기 이제 오시는 분들도 다 이렇게 다행히 과속은 많이 안 하시니까 그나마 좀 다행이고요.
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
저는 이제 우측으로 빠질 예정입니다. 옆에 관광객들이 많죠? 네, 여기 스타벅스 또 하나 있어요. 광안리에는 스타벅스가 무려 세 개나 있습니다.
무단횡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아, 네 개인가? 거의 한 세 개인가 네 개인가 있어요. 네 개인 걸로 기억하는데 스타벅스 좋아하시는 분은 광안리 오시면 됩니다. 네, 여기로 이제 올라가면은 이제 그 금련산역 지하철이,
주정차 단속 지역입니다.
금련산역 지하철이 나오죠. 네. 어, 네, 이상으로 간단하게, 어, 저의 퇴근길, 저의 광안리 해수욕장 퇴근길 브이로그를 찍어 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